같이 앉아도 돼요? 같이 앉아도 돼요?
불편해, 이거? 눌러줄까? 몇 살이야, 넌?
여섯 살이요.
여섯 살? 유치원이, 유치원 다니겠네. 혼자 왔어? 엄마, 어- 엄마랑 같이 왔어?
아, 엄마 같이 왔어요.
엄마 어딨어?
아, 저기 있어요.
공부해? 여기다 놔. 가방.
Nope.
잠이 와요? 기대 무릎에 달래요? 네. 안 불편해요? 괜찮아요?
안녕.
안녕하세요.
혼자 왔어요?
아니요, 엄마랑 같이 왔어요.
엄마랑.
벌써 글씨 읽을 수 있어요?
아니요.
읽어줄까요?
아니요.
아니요.
엄마 언제 오는데? 엄마 언제 와?
몰라요.
몰라? 엄, 엄마 잃어버렸어? 그러면?
책 보여요.
엄마 책 보러 갔어? 무슨 색 옷 입고 있었는데? 기억나? 엄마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? 엄마 어디 있는지?
금방, 금방 와요.
금방 와? 원래도 엄마가 그렇게 점점 가끔 사라지니? 그건 아니야? 혹시 목걸이 한번 봐도 돼? 혜영이.